안녕하세요. 서정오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한 번밖에 못 사는 삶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빨리 달린다는 선수가 꼭 1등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재주 좋은 사람이 꼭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요. 끝까지 달리는 사람이 성공하고 1등할 수 있습니다. 어떤 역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인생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며 매 순간 그분의 도우심을 구할 때 우리는 끝까지 이 인생길을 승리하며 달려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만나는 달콤한 QT 이제 시작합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인간 역사는 두 동강이 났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의 역사를 BC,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이라고 하고, 예수님이 오신 후에 인간의 역사를 AD, 라틴어로 Anno Domini, 그리스도의 해 안에라고 명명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시는 곳마다 나라가 됐든 사람이 됐든 공동체가 됐든 전과 후로 나뉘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묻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 들어가신 후 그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지셨는지요? 어떻게 바뀌셨는지요? 얼마나 변화되셨는지요? 에베소 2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과거를 그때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새로운 삶의 시작의 때, 현재를 이제는이라고 표현합니다. 흔히 말하는 before와 after가 되는 거죠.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완전히 달라진 과거와 현재의 사건을 교리적인 측면에서 설명하고 선포했다면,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구체적인 삶, 생활면에서 무엇이 달라져야 하는지에 대하여 낱낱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17절부터 19절까지는 구원받기 전에 이방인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말씀은 복잡하지만 몇 가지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구원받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되기 이전에 이방인이었을 때 첫 번째 특징은 우리의 마음이 허망해져서 헛된 일들을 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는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식해져서 마음이 강팍해서 실제로 하나님의 생명에서부터 떨어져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셋째로 감각이 무디어지고 부끄러운 줄 몰라서 방탕하게 살면서 더러운 짓거리들을 해댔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기 전에 우리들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구원을 받게 된 지금 또다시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권하고 있는 겁니다. 결코 그 부끄러운 사람을 다시 반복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사시도 않았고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시지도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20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의 자식들이 아닙니다. 더 이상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방탕하게 살던 그 예전의 이방인들이 아닙니다. 이제는 어두워졌던 우리 마음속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셔서 주가 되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주고 계시기 때문에 도덕적 감각을 잃고 제멋대로 방탕하던 옛날의 모습을 반복해서 살 수는 없다는 겁니다. 21절 이하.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21절을 쉬운 번역에서 이렇게 읽어봅니다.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그분 안에서 진리대로 말 가르침을 받았다면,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배웠다면, 그 진리의 말씀대로 우리가 가르침을 받았다면, 그 말씀을 제대로 듣고 배운 사람이라면 예전에 살던 그 부끄러운 삶을 다시 반복해서 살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한마디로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새롭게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고쳐야 한다는 겁니다. 자, 뭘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첫 번째는 옛사람을 벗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옛사람의 삶의 모습을 다 청산하라는 거죠. 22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옛날 버릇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옛사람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서 본능적으로 살았습니다. 썩어진 허망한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 옛사람을 청산하지 않고는 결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멋진 새로운 옷을 만들어 놓고는 냄새나는 낡아 빠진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 벗어버리고 던지고 새로운 옷을 입을 수밖에요. 이미 죽었고 다시는 희망이 없었던 죄악의 삶을 살던 과거의 습관을 벗어버리십시다. 새롭게 지어주신 생명의 옷, 빛의 옷을 다시 들춰 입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기를 결단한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23절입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심령이 새롭게 되어. 고물 자동차에다가 아무리 멋진 페인트를 칠해놓고 단장을 한다고 그 차가 새 차가 되는 법은 아니지요. 다 쓰러져가는 집 껍데기만 아름답게 화려하게 장식한다고 새 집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속 마음이 완전히 뒤집어져 새 사람이 되기 전까지는 그의 인생은 새 인생이 되는 것 아니지요. 속 사람을 바꿔야 합니다. 심령이 새롭게 되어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성령께서 바꾸어 달라고 우리를 온전히 그 앞에 드리며 기도하는 우리가 돼야 할 줄로 압니다. 24절 읽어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쉬운 번역에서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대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이 되십시오. 새 사람이 되십시오. 자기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하기 싫어도 그 일을 그냥 하는 것이 자기 훈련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버리기 싫어도 버릴 것은 버려야 합니다.
새롭게 하기 싫어도 새롭게 할 것은 해야 합니다. 자를 것은 자르십시오. 버릴 것은 버리십시오. 과감히 벗어던질 것은 벗어던지십시오. 그리할 때 나의 삶이 내 속에서부터 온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담배 피우는 습관을 끊기를 원하면서도 못 끊는다고 합니다. 끊어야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흉부외과 의사였던 폴 아킨즈 박사가 자기가 평생 연구하고 많은 사람들을 치료했던 그 폐암으로 결국 죽고 맙니다. 그가 죽기 전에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러죠. 내 평생에 단 한 가지 후회하는 것은 20년 전에 내가 담배를 끊지 못한 것이었다고. 지식이 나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폐암 전문가가 폐암으로 죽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해서, 끊을 것을 끊지 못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신 후 오늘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리면서 온전한 새 사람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심령을 새롭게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함께 묵상한 말씀 온종일 되새기시면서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언제까지나 과거에 우리가 매여 있지 않고 주께서 열어주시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내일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결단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